네, 올해 이천이십삼 년 검은 토끼의 해 계묘년이 밝았는데요. 그만큼 토끼띠인 선수들의 활약이 좀 많이 기대되는 상황이잖아요. 어, 지난, 지난해 임성진, 임동혁, 박경민이 구십구 년생 세 선수는 나란히 성인 대표팀에 승선을 하면서 국제대회 무대에서 좋은 활약을 펼치면서 올해에서의 활약도 좀 기대하게 만들었는데요. 전뿐만 아니라 V리그에서도 좋은 활약을 보여주고 있는 선수들도 있습니다. 좀 우리 카드에도 구구즈와 비슷하게 김지한, 이상현, 김완종 선수도 있고 케이지씨 인삼공사의 중앙을 든든하게 지켜주는 박은진 선수를 비롯해서 현대건설에서 또 다른 새로운 중앙의 미드블로커인 나현수 선수까지 좀 본인의 위치에서 맹활약을 펼치고 있는 선수들이 있는데 좀 여러 토끼띠 선수들이 있잖아요. 좀 혜성 씨는 좀 어떤 선수가 좀 가장 많이 기대될까요?
저는 우리카드 김지한 선수를 이번 시즌 좀 기대하고 있습니다.
음. 음.
사실 구구즈라고 하면은 이제 대한항공의 임동혁, 한국전력 임성진, 현대캐피탈 박경민 이 세 선수를 많이 생각하시고 실제로 그 선수들에 비해 좀 늦게 주목을 받기도 했잖아요.
음. 음.
근데 이제 이번 시즌 앞두고 열린 코보컵에서 이제 한국 소-, 한국전력 소속으로 출전해서 좀 확실한 존재감을 음. 보여줬고, 시즌 시작 후에 이제 시즌 시작 전에 우리카드로 이적을 해서도 지금까지 동갑내기 임동혁, 임성진보다 많은 득점을 올리고 있는 김지한입니다. 그리고 이제 현장에 가서 좀 보면서 좀 확실하게 성장했다고 느껴진 건, 제가 코보컵 갔을 때는 좀 힘으로만 한다는 느낌이 있어가지고 좀 블로킹에도 자주 걸리고 그런 모습을 보였는데, 지금은 이제 블로킹을 이용하거나 연타, 연타를 통해서 좀 힘을 빼기도 하고 힘 조절을 하는 모습을 볼 수 있었어요.
음. 음.
그리고 이제 우리카드 신영철 감독님도 김지한 선수를 향해서 지한이가 잘하고 있다. 시간이 걸리겠지만 수정해 나간다면 지금보다 더 좋아질 선수다라고 말씀해 주신 것처럼 지금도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지만 아직도 잠재, 잠재성이 좀 크다는 선수라고 좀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저희도 기대하는 만큼 좀 김지한 선수의 이야기를 들어보고자 저희가 이월호의 커버스토리 선수로 김지한 선수를 골랐잖아요.
네.
좀 저희 스파이크 이월호도 좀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고요. 좀 희수 씨는 어떤 선수를 좀 꼽으실까요?
저는 한국전력의 임성진 선수를 꼽겠습니다. 어, 현장에 가서 느끼는 임성진 선수의 가장 달라진 부분은 저는 서브라고 생각합니다.
음.
우선 서브를 때리는 순간에 소리가 많이 달라졌습니다. 묵직하고 날카로운 소리가 많이 나더라고요. 이뿐만 아니라 서브 코스 공략도 굉장히 좋아졌습니다. 지난 시즌에 비해서 사이드라인의 끝자락이나 리시버들 사이 공간을 노리는 서브를 잘 구사하고 있습니다. 또한 비시즌의 챌린저컵과 에이브이씨컵 경험을 통해서 공격에서의 자신감도 많이 올라온 느낌입니다. 어, 임성진 선수의 성장 여부는 한국전력의 향후 성적으로 직결될 것으로 보입니다. 팀을 위해서도 본인을 위해서도 올해 반드시 step up 해야 하는 임성진 선수고 그럴 가능성은 충분하다고 생각합니다.
좀 혜성 씨와 희수 씨 모두 동일하게 남자 배구에 있는 구십구 년생 선수들을 뽑아줬는데요. 좀 토끼띠 선수들뿐만 아니라 남자 배구에는 좀 요즘 젊은 선수들의 활약이 좀 두-, 많이 두드러지고 있는 상황이에요. 특히 이제 좀 한 가지로 공통점을 만들자면은 이천십구 년 당시 세계 유스 선수권 대회 다녀왔던 선수들이 이제는 어느덧 무럭무럭 자라서 프로 무대에서 좀 존재감을 보여주고 있는데, 이 두 선수뿐만 아니라 대한항공의 정한용 선수나 현대캐피탈의 이현승, 홍동선 선수, 또 오케이금융그룹의 박승수 선수나 한국전력의 장지현 선수들까지 좀 남자 배구에는 젊은 선수들의 좀 활약이 많이 보여주고 있는 이번 시즌이기 때문에 좀 남자 배구에도 많은 관심 보여줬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토스파이크였습니다.